안녕하세요. 2023년도 호원대학교 수시 최초 등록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 호원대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기. 두 번째, 수시 모집 합격자 조회 클릭. 세 번째, 이름과 주민번호 뒤 7자리 입력 후 확인. 네 번째, 등록 결정 클릭. 쉽죠? 간단하죠? 아차 메시지 확인도 필수. 등록 여부에 등록이라고 뜨면 등록 완료. 호원대학교 수시 모집 전형에 합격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2023학년도 수시 모집 합격생은 예치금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합격생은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 9시부터 2022년 12월 19일 월요일 16시까지 등록의사 여부를 필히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등록금 납부 기간은 2023년 2월 7일 화요일부터 9일 목요일 16시까지입니다.